자, 이 문제는 A 물질을 분해시켜서 B와 C를 만드는 반응을 모형으로 표현한 겁니다. AWg을 실린더에 놓고 분해 반응을 할 때 과정에서 A, B, C가 A는 A몰, C는 A몰, 그리고 B는 X몰이 생긴 그 과정을 중간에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최종적인 상태에서 A가 모두 없어져서 B, C만 존재하는 상태를 표현했습니다. 자, 이걸 이제 양적 관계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. 처음과 마지막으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는데요. AWg을 넣고 반응을 진행시켰다. 이때 이 상태는 지금 A가 없으니까 0이라고 할 수 있죠. 자, 부피를 몰수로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. 요거는 2고요. 그러면은 2가 모두 반응을 했다는 거죠. 그럼 2 대 B 대 1이니까 B 그리고 1이 생기고요. 1 그리고 B 이렇게 된 거죠. 그런데 이 최종적인 상태의 부피가 바로 5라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B가 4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그죠? 아, 그러므로 계수값이 이게 4구나 이렇게 판단되어지죠. 자, 그러면 요걸 4로 놓고 그 다음에 처음과 두 번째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Wg, 요거는 2리터였고요. 자, 요게 분해 반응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중간에 A는 A몰이 생겼고요. 그 다음에 C가 A몰이 생겼습니다. 요거는 Xg이 생겼고요. 그러면은 A가 생겼다는 건 C가 과정에서 A가 생겼기 때문이죠. 그럼 1대 4대 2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거는 4A가 생겼다는 얘기, 요거는 2A가 반응을 해서 분해됐다는 얘기. 그러면 요거 더하기 요거는 이거가 돼야 되네요. 그러니까 이게 3A라는 말이 되는 거죠. 그러면 3A가 W니까 그러면 A는 3분의 W 그리고 2A는 3분의 2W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리고 이제 중요한 정보 하나가 문제 조건에 있는데요. A와 C의 분자량 B, A와 그 다음에 C의 분자량 B가 27대 8 이렇게 주었네요. 그렇죠? 그러면 같은 몰수의 질량 B가 분자량의 B니까 요게 A니까 요걸 A로 하면 3분의 W죠. 그러니까 3분의 W 대 요것의 질량, C의 질량 요거가 바로 27대 8이다. 이렇게 된 거죠.
이거 계산해 보면 C의 질량은 81분의 8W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요게 81분의 8W 요거에 해당한다. 그렇게 되면 xg, 요건 4A 이렇게 적어보면 되겠죠. 그럼 이 x는 결국은 이거가 이거 더하기 이거이니까 x는 결국은 3분의 2W에서 81분의 8W를 빼주면 되는 거죠. 그러므로 그 계산을 해주면 x값이 문제에 있는 81분의 46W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문제는 사실은 딱 하나, 그러니까 분자량의 비는 같은 몰수의 질량비, 요 개념을 넣어주는 그 문제인데 계산 과정이 조금 어떻게 보면 뭐 지저분하다고 표현할 수는 있겠죠. 그러나 내용 자체를 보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. 그래서 계산이 조금 복잡할 뿐이다. 자, 그래서 81분의 46W가 포함되어 있는 답은 1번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습니다.